자, 이번에 액션 포즈 한번 취해볼까 합니다. 이 매뉴얼은 없고 박스에 나와 있는 액션 중에 요거, 네, 빔 소드, 요거를 휘두르고 있는 포즈, 요거 한번 취해볼까 합니다. 간단한 듯 하지만 이 빔 소드의 박력을 아주 잘 보여주는 포즈 같습니다. 어깨를 살짝 들어서 확 꺾을 때 손목을 많이 꺾네요. 그쵸? 손목을 거의 꺾어서 어깨가 가릴 듯이, 자, 요런 각도거든요. 지금 요런 각도에 고개를 이쪽으로 돌려서 확 꺾어주고요. 그리고 허리도 살짝 꺾고 왼쪽 다리 꺾어주고, 그리고 오른팔의 각도가 중요한데 살짝 어깨를 들면서 옆으로 좀 뻗은 듯이 이렇게 보여줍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비행하듯이 다리를 살짝, 자, 이렇게 해서 포즈 완성해봤습니다. 확실히 빔소드의 박력, 두꺼운 저 느낌 아주 잘 표현되네요.
일어나요 나의 그대여, 홀릭 구독해봐요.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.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.